고백 성사를 할 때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데요. 성당에 가니 고백 성사 전에 양심 성찰에 관하여 참고할 수 있는 인쇄물이 비치되어 있어서 가져왔는데 읽어드리겠습니다. 십계명에 입각한 성찰입니다. 첫째 계명, 하나이신 천주를 흠숭하라에 관한 성찰. 하느님께 대한 나의 믿음, 희망, 사랑은 어떠한가? 나의 삶을 신앙의 빛에 비춰보고자 노력했는가? 나의 신앙을 기쁘고 당당하게 증거했는가? 신앙인으로서 거룩한 생활, 특별히 기도 생활에 힘썼는가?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는가? 혹시 실망하여 하느님을 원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는 않았는가? 세상의 이익 앞에서 사랑의 실천을 포기한 적은 없는가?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 구원될 수 있다고 믿지는 않았는가? 미래에 관련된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기보다는 사탄에게 의지한다든가 혹은 죽은 자를 불러낸다든가 점성술, 손금, 궁합, 사주 등에 의지하지는 않았는가? 둘째 계명, 천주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마라에 관한 성찰. 하느님을 원망하지는 않았는가? 하느님의 이름을 빌려 맹세했거나 그분과 한 약속을 깨뜨리지 않았는가? 신앙생활을 현세적인 이익과 결부시키지 않았는가? 신앙생활을 남에게 보이기 위해 하지는 않았는가? 셋째 계명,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에 관한 성찰. 주일과 대축일 미사에 참여하고 영적 성장을 위해 노력하였는가? 주일을 취미생활이나 휴식을 위한 날로만 지내지는 않았는가? 넷째 계명, 부모에게 효도하라에 관한 성찰. 부모님에게 효성과 존경과 숙명을 드렸는가? 형제 자매 간에 서로 도우려고 노력했는가?
세상을 떠난 부모 형제를 위하여 합당한 기도 희생을 드렸는가? 자녀에게 하느님의 사랑을 심어주며 또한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노력했는가? 가족과 시간을 보내려 하기보다 회사 일이나 사적인 일에만 관심을 두지는 않았는가? 다섯째 계명. 사람을 죽이지 마라에 관한 성찰. 타인의 생명과 육체, 건강에 손해를 끼친 적이 있는가? 타인에게 원한, 미움 등을 갖거나 악담, 욕설, 험담 등을 하지 않았는가? 교회 공동체에서 험담을 통해 다른 이들을 따돌린 적은 없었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었는가? 낙태를 하거나 낙태 수술에 직간접적으로 협조하거나 동의하진 않았는가? 여섯째 계명. 간음하지 마라. 일곱째 계명. 도둑질을 하지 마라. 여덟째 계명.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에 관한 성찰. 말로써 남의 명예, 자유, 권리, 생명, 마음에 손해를 끼친 적이 있는가? 위로와 칭찬을 하기보다 남을 비판하고 욕하거나 뒷말하지는 않았는가? 진실을 말해야 할 때 침묵함으로써 허위를 진실처럼 만든 적은 없는가? 아홉째 계명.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마라에 관한 성찰. 부부로서 신의를 지키고 일치를 위한 노력을 적극적으로 했는가? 배우자가 아닌 이성에게 정을 품거나 지나치게 접근하지 않았는가? 감각과 몸을 정결하게 보존하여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품위를 지키려고 노력했는가? 음란한 생각이나 말이나 행위, 그리고 음란물을 통해 자신을 어지럽히지 않았는가? 신자들이 가지 말아야 할 불건전한 술집이나 장소에 간 적은 없었는가? 열째 계명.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에 관한 성찰.
타인의 시간, 노력, 재산에 직접 손해를 끼친 적이 있는가? 타인에게 손해를 입혀 자기의 이익으로 삼은 적은 없었는가? 남의 재물을 부당하게 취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지는 않았는가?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았는가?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모른 척한 일은 없었는가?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계명, 하나이신 천주를 흠숭하라에 관한 성찰. 하느님께 대한 나의 믿음, 희망, 사랑은 어떠한가? 나의 삶을 신앙의 빛에 비춰보고자 노력했는가? 나의 신앙을 기쁘고 당당하게 증거했는가? 신앙인으로서 거룩한 생활, 특별히 기도 생활에 힘썼는가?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는가? 혹시 실망하여 하느님을 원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는 않았는가? 세상의 이익 앞에서 사랑의 실천을 포기한 적은 없는가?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 구원될 수 있다고 믿지는 않았는가? 미래에 관련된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기보다는 사탄에게 의지한다든가 혹은 죽은 자를 불러낸다든가 점성술, 손금, 궁합, 사주 등에 의지하지는 않았는가? 둘째 계명, 천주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마라에 관한 성찰. 하느님을 원망하지는 않았는가? 하느님의 이름을 빌려 맹세했거나 그분과 한 약속을 깨뜨리지 않았는가? 신앙생활을 현세적인 이익과 결부시키지 않았는가? 신앙생활을 남에게 보이기 위해 하지는 않았는가? 셋째 계명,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에 관한 성찰. 주일과 대축일 미사에 참여하고 영적 성장을 위해 노력하였는가? 주일을 취미생활이나 휴식을 위한 날로만 지내지는 않았는가?
넷째 계명. 부모에게 효도하라에 관한 성찰. 부모님에게 효성과 존경과 숙명을 드렸는가? 형제 자매 간에 서로 도우려고 노력했는가? 세상을 떠난 부모 형제를 위하여 합당한 기도 희생을 드렸는가? 자녀에게 하느님의 사랑을 심어주며 또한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노력했는가? 가족과 시간을 보내려 하기보다 회사 일이나 사적인 일에만 관심을 두지는 않았는가? 다섯째 계명. 사람을 죽이지 마라에 관한 성찰. 타인의 생명과 육체, 건강에 손해를 끼친 적이 있는가? 타인에게 원한, 미움 등을 갖거나 악담, 욕설, 험담 등을 하지 않았는가? 교회 공동체에서 험담을 통해 다른 이들을 따돌린 적은 없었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었는가? 낙태를 하거나 낙태 수술에 직간접적으로 협조하거나 동의하진 않았는가? 여섯째 계명. 간음하지 마라. 일곱째 계명. 도둑질을 하지 마라. 여덟째 계명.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에 관한 성찰. 말로써 남의 명예, 자유, 권리, 생명, 마음에 손해를 끼친 적이 있는가? 위로와 칭찬을 하기보다 남을 비판하고 욕하거나 뒷말하지는 않았는가? 진실을 말해야 할 때 침묵함으로써 허위를 진실처럼 만든 적은 없는가? 아홉째 계명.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마라에 관한 성찰. 부부로서 신의를 지키고 일치를 위한 노력을 적극적으로 했는가? 배우자가 아닌 이성에게 정을 품거나 지나치게 접근하지 않았는가? 감각과 몸을 정결하게 보존하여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품위를 지키려고 노력했는가? 음란한 생각이나 말이나 행위, 그리고 음란물을 통해 자신을 어지럽히지 않았는가?
신자들이 가지 말아야 할 불건전한 술집이나 장소에 간 적은 없었는가? 열째 계명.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에 관한 성찰. 타인의 시간, 노력, 재산에 직접 손해를 끼친 적이 있는가? 타인에게 손해를 입혀 자기의 이익으로 삼은 적은 없었는가? 남의 재물을 부당하게 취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지는 않았는가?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았는가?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모른 척한 일은 없었는가?